Spinnerbait. <laughs> 여러분, 한 마리 또 붙들었어요. 우와. 우와. 아. 오. 안녕하세요. 관보입니다. 오늘도 꺽지낚시 왔어요, 여러분. 오늘은 여기가 아, 북면 용대리 좀 남교리라 그랬나? 남교리 하류. 여기도 북천입니다. 어, 이거 안 보인다. 뭐 하루 종일 잡으면 한 오륙십 마리 잡을 수 있는 곳. 여기서 낚시 한번 해볼게요. 십육분의 일 온스 팬더마틴 spinnerbait. 근데 spinnerbait는 팬더마틴 게 가장 좋지요 뭐. 이 꺽지 낚시가 그냥 내가 낚시를 못하는데 루어 낚시를 한번 입문해 보고 싶다 그럴 때 이제 가장 손쉽게 입문할 수 있는 게 이 꺽지 낚시 같아요. 사실 꺽지 낚시 장비도 그렇게 이제 비싸지도 않고 꺽지 낚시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어. 와, 몰라, 지금 첫, 첫, 첫 타 캐스팅 했는데 니한테 전화 온 거야. 이게 초보한테 또 좋은 게 꺽지 낚시는 장비도 간단하지만 이게 캐스팅 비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도 돼요. 그리고 이 포인트 자체가 이게 수심이 얕은 데로만 다니기 때문에 채비 손실도 쏘가리만큼 많지도 않고. 야, 근데 저기 꺽지 한 마리 지금 저기서 날 째려보고 있는데 저거 어떻게 할까? 채비 바꿔볼까? 아, 참나. 저놈 어떻게 해봐야 되는데. 호구엄 투입하자. 아유, 야, 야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아, 날 봤어. 이봐. 오씨. 아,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. 여기. 얘네들이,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왔나봐. 발자국 소리만 나도 도망가는데? 건너갈까? 건너가서 오, 여기 돌. 아, 나왔다. 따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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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온다. 아이고, 씨. 아, 이 자식. 여기 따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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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온다. 꺽지 따라온다, 따라온다. 요놈들. 아, 조그만 녀석들. 아, 요것들 눈치 깠어. 아, 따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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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온다. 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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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씩. 따라온다, 따라온다. 먹어. 야, 씨, 때로 따라오는데 안 먹어. 조사님이 한번 오셨어요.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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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 <laughs> 꺽지. 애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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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꺽입니다, 여러분. 애기 꺽지. Spinnerbait 먹고 왔어요. 오! 자동 릴리즈. 와, 또 한번 해보자. 두. 따라온다, 따라와, 따라와, 따라. 따라온다, 따라온다, 따라, 따라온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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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온다. 따라온다, 따, 빨리 먹어, 먹어. 아, 갈견이들이 이렇게 따라오네. 수심이 얕아가지고 조금 가벼운 spinnerbait로 바꿨어요. 요것도 팬더마틴 십육분의 일 온스 같아. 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 야씨. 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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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야, 역시 spinnerbait. <laughs> 여러분, 한 마리 또 붙들었어요. 일타 일피. 작은 놈들이라서 그래. 살려줄게요, 여러분. 에, 애꺼. 여기가 수심이 낮아서 그런지 큰 애들이 없다. 따라왔다, 따라왔다, 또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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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잡았다. 오, 세 마리째. 여러분, 세 마리째. 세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. 작아요.
오, 잘 가라. 세 마리. 아, 얘네들은 작아가지고 산란을 안 하나? <laughs> 넣었어. 방수 되겠지? 한 마리 붙들어와라. 아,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요 돌멩이 따르륵 소리 나는 게. 한 마리 붙들어와라. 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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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이거 뭐냐? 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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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야, 잘 나온다, 야. 작아서 그러지. 큰 게 없어. 여러분, 살려줄게요. 적당하게 밀고 당기고만 잘해주면은 얘네들이 반응이 좋아요. 아하, 이게 또 사이트 fishing도 할 수 있고, 얕은 물에서 한 마리 못 들어와라. 뭐야? 아씨, 꺽지. 꺽지 두 마리. <laughs> 아유, 이 자식들. 야, 두 번은 안 따라오네. 아이고, 녀석들.
맞지?
저 위에? 저 위에 차 내릴 데가 없어가지고 걸어가야 돼.
그러니까 걸어 나가야 돼.
응.
네. 예전에 여기서 친구랑 하다가 손으로 잡았는데.
손으로? 아, 송어.
손, 손. 위에 가면 손 돌아다니면 돼.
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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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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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
이거 주위에서 나온 거 써봐야 되나?
뭐,
친구 하나 용신에 붙던 거 있는데? 어, 품질을 걸어야 되나, 이거?
안 걸어도 돼.
라인 안 꼬여?
아, 아니, 꼬여도 뭐. 다섯 마리째인가? 잘 가. 오. 야, 그건 좀 씨알이 된다, 야. 여기는 사람들이 하도 다녀가지고 좀 숨을 만한 데가 있어야 되는데. 어이씨, 막, 막, 막 도망간다, 막 도망간다. 아이씨, 막 도망가, 꺽지.
아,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열라 따라온다. 열라 따라온다. 열라 따라온다. 아, 이 녀석. 눈치 깠어, 씨. 여기 지금 고개 내밀고 빼끔 내밀고 있는데, 씨.
엉덩이 하고 있더라고. 아, 그래, 그랬구나.
봤니? 봤어? 안 따라온다, 야. 여기는 백 퍼센트 있어. 없어? 야, 씨. 아유, 씨. 있는데. 요. 백 퍼센트 있는데, 여긴 있을 것 같은데, 있을 것 같은데 안 나올 것 같아. 이렇게 바짝 붙어 있어서 넣어야지. 이게 지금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안 나오더라고. 뭐?
조그만 것도 있구나.
어?
엄청 조그만 것도 있지.
안 나와, 안 나와. 이게 안으로 바짝 대야 되는데, 씨. 그래, 그래, 그래.
나왔어?
아이씨. 안 나와. 와, 씨. 있긴 있다, 저 안에.
응. 계속 있는 건데.
어?
잡기 힘들더라고요, 이게. 아, 그 사람 어디 갔어?
이게 사람 보고 안 나온다고, 이게.
네. 얘는 피해.
피딩 끝났나? 아, 저 녀석 나를 빤히 쳐다보고 있네, 씨. 연락 큰 놈이 나를 쳐다보고 있어. 온스인가? 그래. 더 팔분의 일보다 더 무거운 거야, 오 그램이면.
뭘, 뭘, 저, 저, 임신을 좀, 공부 같았더니.
히트! 싸. 와. 오. <laughs> 오, 크다.
엄살,
홍어 먹고. 오.
엄살 큰거 나와요.
알 지키는 놈 같다. 시커먼 게, 우와.
여러분, 꺽지. 오, 그 손바닥만 와? 뿅! 밑으로 내려가면서 몇 번 해보다 가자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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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이트! 아싸! 구멍치기로. <laughs> 조그만 놈. 어서 그렇게. 야! 아유, 너무 작다. 요, 애꺽. 뿅. 가자, 가. 너무 늦게 와가지고 피딩이 끝나버린 것 같아. 오늘 제가 꺽지낚시 잠깐 짬나고 왔다가 그래도 몇 마리 못 들어봤어요. 꺽지가 산란은 다 끝난 것 같은데 알자리를 아직까지 지키고 있어요. 치어가 너무 작으니까 조금, 음, 좀 더 커야 얘네가 알자리에서 나올 것 같아. 물이 너무 많으면 꺽지 낚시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수량이 조금 없어야지만 낚시하기도 편하고 꺽지도 반응이 좋더라고요. 그래도 쏘가리 금어기 때 작은 손맛이라도 보려면 꺽지 낚시도 재밌어요. 다음번에는 제가 이제 쏘가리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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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다리야. 아이고, 다리야. 어떻게 올라가나? 후, 후자. 후, 후야.